안녕하세요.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또 최고의 날, 행복이 가득한 날 되세요. 그리고 기쁨이 샘솟는 날 되세요. 한번 웃어볼까요? <laughs> 웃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내려놓고 그냥 동심으로 돌아가서 웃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음, 고기잡이 노래 해봤잖아요. 고무줄놀이, 전래 동요. 그 참 재밌었죠. 파닥파닥 뛰면서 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이 노래를 다 알 거예요. 우리 한번 하는데 깍지박수를 하면서 해볼게요. 이 깍지박수를 자주 쳐주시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그리고 어, 있잖아요. 피로도 풀리고요. 중요한 게 있어요. 독소가 제거된대요. 독소. 그래서 독소를 자꾸 제거해주면 좋으니까 또 피로도 풀리고 피곤할 때 이걸 한번 잠깐 이, 삼 분이라도 해보세요. 자, 고기를 잡으러 한번 해볼게요. 다 같이 시작. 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요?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이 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네. 이렇게 아주 재밌게 즐겁게 친구들하고 놀았었죠. 이거를 가지고 어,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그 다음에 스트레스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그 다음에 비빌까? 밟을까? 헤딩을 할까요? 랄랄랄랄랄랄랄라 가위바위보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번 저하고 해볼게요. 자, 스트레스 잡으러 어떻게 하라고요? 어디로 갈까요? 스트레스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네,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어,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이거 이제 어, 손 율동은 어떻게 하냐면 스트레스 잡으러 이렇게 꽉꽉 쥐면서 빨래 쥐어 짜듯이 쥐어 이렇게 막 쭉쭉 밀듯이 한번 해볼게요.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스트레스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비빌까 밟을까 헤딩을 할까요? 랄랄랄랄랄랄랄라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렇게 하면 아주 재밌는 거예요. 저하고 한번 다시 한번 이제 지금은 연습이었으니까 조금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트레스 잡으러. 자, 자 이번에는 자 꽉꽉 치면서 위로 시작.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스트레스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비빌까 밟을까 헤딩을 할까요? 랄랄랄랄랄랄랄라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저 이기셨나요? 제가 처음에 하고 똑같이 했는데 저 이기신 분은 아주 예리한 집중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laughs> 근데 이 가위바위보가 머리를, 머리 게임이래요. 상대방이 뭐를 냈다 이거를 기억을 해가면서 한대요. 그래서 어, 잘 생각해가면서 하면은 그만큼 이긴답니다. 아셨죠? 어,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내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이걸 내면 아 이거를 또 하겠구나, 이거를 머리를 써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안마 게임도 하고 집단 그 가위복 가위바위보 게임도 하고 아주 즐거운 전래 동요잖아요. 자, 즐거우시죠? 재밌죠? 여러분 즐거워야 돼요. 이런 동요를 해도. 그런데 즐거움을 못 느낀다. 병원에 가봐야 된대요. <laughs> 여러분 그만큼 감정이 메말려 있다는 거예요. 마음을 여시고 어, 김정옥 건강웃음티비 할 때 여러분 무조건 망가지게 그냥 바보처럼 웃고 같이 일부러 웃어도 기분이 좋아져요. 웃으면, 일부러 웃으면. 그래서 내 몸속이 대청소가 되면서 내 몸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예, 아셨죠? 자, 웃음 운동 한번 해볼게요. 배에다 힘주고 어깨 피시고, 자, 키를 한자를 높인다 생각하고 크게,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앉으면 허리를 안 펴고 앉으면 이렇게 있죠. 키를, 허리를 기립근을 세우면 이렇게 커져요. 예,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앉는다 생각하고 하시고 괄약근 이렇게 조이면서 배에다 힘주고, 자, 입을 크게 하하하하하 도리도리 하면서 박수를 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합니다. 하! 하하! 하하하!
아, 좋다. 아, 제가 지금 요양원에 강의하고 <laughs> 왔어요. 어르신들 참, 우리도 늙으면 다 요양원 가잖아요. 자, 우리 그런데 요양원을 안 가는 비결이 있습니다. 뭘까요? 매일 웃고 살면 요양원에 안 가고 건강하게 살다가 어느 날 편안하게 이박 삼일만 <laughs> 구구팔팔 이삼사로 편안하게 가십니다. 여러분 매일 웃으면서 웃음 운동 하시면서 행복하게 우리 같이 살아요. 아셨죠? 네. 어, 그래서 어르신들 보면 음, 정말 안타깝고 애처롭고 하는데도 항상 제가 이렇게 막 웃으면서 하면 따라서 웃는 신용이라도 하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요. 그리고 오늘 내가 이제 드레스를 입고 가가지고 음, 그 분홍색 드레스를 딱 입고 와서 이렇게 어, 춤을, 우리 춤을 춰드렸어요. 오늘은 꽃타령을 어, 한 곡 또 우리 춤을 내가 생음악으로 부르면서 음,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꽃타령 한번 해보라고요? <laughs> 한번 해볼게요. 잠깐. 여러분들 아시는 분 같이 해보시고요. 건강박수 해보세요. 건강박수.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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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바구니 울러매고 꽃팔로 나왔소. 붉은 꽃 파란 꽃 노랗고도 남색 자석의 연분홍 물긋불긋 빛난 꽃 아롱다롱의 콩꽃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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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봉글봉글 맺힌 꽃 승을승을 달린 꽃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폈네 다 핀 꽃 벌 모아 노래 안고 나비 앉아 춤춘 꽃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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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이성이 저성이 각꽃성이 향기가 풍겨 나온다. 이꽃 저꽃 저꽃 이꽃 해당화 모란화 난초지초 앵가댕초 착양목단의 장미와 꽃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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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좋다. 우리 다 같이 배에다 힘을 주고 웃음 시작. <laughs> 네, 아, 좋죠. 기분 좋죠. 가수는 아니지만 너무너무 즐겁죠. <laughs> 되게 좋아하세요. 어, 그래서 음, 가끔 한 번씩 불러드립니다. 왜냐하면 민요 불러드리면 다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웃음치료 운동하면서 건강체조 운동하고 또 뇌체조 운동하고 웃음 운동하고 또 유, 어, 넌센스 유머를 가르쳐주면서 웃음 운동 한번 하고 또 민요, 민요를 한 곡 불러주고 웃음 운동하고 아하하하하하 이렇게 하면서 따라서 하는데요. 정말 좋아해요. 예, 그래서 진짜 아파도 그냥 일부러 웃는 연습하고 그러면 아픈 게 통증이요, 그냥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르신들한테 자주 이제 얘기를 해주면서 하는데, 우리 엄마, 아, 아버지 같은 그런 마음으로 정말 존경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어르신들한테 제가 웃음치료 운동을 해드립니다. 착하지요? 사실 음, 잘 따라 하시도 못하시는 분들한테 하기가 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정말 저 어르신들이 사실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하, 내가 잠시라도 저 어르신들을 기쁘게 해드려야겠다. 웃는 모습만 봐도 기분이 좋대요. 그래서 저는 또 더욱더 행복하고 저, 저도 제 마음 치유가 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웃음이라는 게 너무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웃음 치료 운동하는 날은요, 식사를요 더 잘한대요. 왜냐하면 기분이 좋고 소화도 다 잘 되니까. 그래서 매일 웃는 연습 열심히 하셔가지고 우리 음, 나중에 건강, 건강하게 사시다가 행복하게 사시다가 우리는 요양원 가능하면 안 가요. 그렇지만 많이 아프고 내가 하체가 부실하면요, 요양원 안 갈 수가 없어요. 나이 드시면. 그래서 하체를 건강하게 항상 우리가 만드는 노력을 해야 돼요. 서서 뒤꿈치 들기 운동, 또 스쿼트 운동 가볍게 하는 거. 제가 이제 그 김정옥 건강웃음티비 보면 이제 어르신들이 할 수 있는 운동, 젊은 사람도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이요. 다 하체 종아리가 튼튼해지는 운동, 그런 것들 올려놓고, 밸런스 워킹 체조도 전신 중풍 치매 예방 운동도 많이 어, 올려놓고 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 다양하게, 그리고 좋은 글, 건강 정보, 어, 정말 마음 치유가 되는 글, 그런 글도 앞으로는 자주 이제, 어, 함께 하려고 해요. 여러분 날마다 해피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기쁨이 샘솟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아직 안 눌리신 분 지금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건강 축복을 받는 겁니다. 아셨죠? 댓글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